자, 오늘 창세기 1장의 내용은 한번 우리 좀 민망하긴 하지만 같이 한번 방송을 통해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플랫폼을 활용하라. 오늘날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어떤 플랫폼을 활용하느냐. 또 앞으로는 그 메타버스라 그러죠. 메타버스도 뭐 MS의 메쉬를 활용하느냐 아니면 페북에서 나오는 걸 활용하느냐, 플랫폼을 갖다가 어떻게 활용하는지 또 어떤 플랫폼을 선점하는지에 따라서 그 성공률이 좌우가 됩니다. 자, 오늘 창세기 1장의 내용은 바로 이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지창조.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은 천지창조이고, 자, 12장부터 50장까지는 그 족장시대에 대한 이야기인데, 창세기 1장, 2장에 이 천지창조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자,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과 낮과 밤을 만드시죠. 자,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첫째 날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첫째 날 빛을 만드셨고, 자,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궁창이 우리나라 말로는 하늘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 많은 분들이 이 창세기 1장을 읽으면서 궁창이라는 단어를 그냥 넘어가는데, 왜 하필이면 여기 궁창으로 기록을 했을까? 도대체 이 궁창이 뭘까? 자, 이 굉장히 궁금한 단어입니다. 자, 이 궁창이라는 단어는 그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 하늘은 창문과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창문을 여시면 비가 내리는 거고, 창문을 닫으시면 비가 내리지 않는 거고, 그 우주관 자체가 하늘은 창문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이 궁창이라고 한글 성경이 굉장히 잘 번역을 했고, 자, 또 여기에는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 물, 즉 그 보통 그 물이라는 단어를 볼 때 그 그냥 바닷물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그 수증기까지도, 구름 속에 있는 이런 수증기까지도 전부 다 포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셋째 날은 바로 그 바다와 묻, 즉 땅을 만드시고 식물을 만드셨고요. 자, 넷째 날은 일월성이라고 저는 정리를 했는데, 자, 이 해, 달, 별, 그리고 계절하고 시간을 이 넷째 날 창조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 다섯째 날 그 어류와 조류를 창조하세요. 자, 그리고 여섯째 날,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섯째 날 동물하고 곤충, 땅에 기는 모든 것, 벌레건 뭐건 땅에 기는 모든 것은 다 여섯째 날에 창조가 되어집니다.
자, 요 밑에 부분은 좀 더 성경을 좀 깊게 읽고 싶으신 분들은 요 밑에 <laughs> 내용을 한번 쭉 따로 보시고 오늘은 이 6일째까지만 정리를 할게요. 자, 하나님께서 지금 첫째 날 빛부터 시작해가지고 여섯째 날 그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만드신 이후에 제일 마지막에 창조한 피조물이 뭐냐면 바로 이 사람, 즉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왜 첫 번째로 만드시지 않고 왜 가장 마지막에 만드셨는가? 자, 이것은 사람이 살기 위하여 가장 좋은 환경들, 부족함이 없게 하나님께서 이 플랫폼을 창조하시고 이 플랫폼 안에 플랫폼이 완성되었을 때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기 1장 내용을 제가 여기 적어놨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을 빚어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사람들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을 갖다가 이 다스리게 하는 그런 권세도 받았습니다. 즉 우리는 처음 이 땅에 존재할 때부터 어떤 존재냐면 하나님의 플랫폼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이 많은 사람들이 삶에 지치다 보면은 이 하나님의 플랫폼이 아니라 세상이 전부인 것 같아서 또 이 세상의 플랫폼에 적응하지 못해서 이 삶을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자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만드신 플랫폼이라는 것입니다. 내 환경이 지금은 때로는 이 막 광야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 때로는 가뭄이 오고 때로는 홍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지금 내가 처한 이 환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은 내가 얼마든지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가 내 안에 믿음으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창세기 1장을 읽고 또 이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기억하면서 또 오늘 이 말씀을 실천할 때 정말 이 비관적인 삶, 또 이 내 환경이 변하지 않더라도 아, 정말 이 환경은 어려운 환경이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만드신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고 이 플랫폼을 잘 활용하여서 이 성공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이후에 이제 성경 말씀을 읽을 터인데 지금 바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laughs> 보고 정리하고 출근하시고 일과 시간을 보내시고 이 이후에 성경을 좀 이게 틈틈이 보시기 원합니다. 행여나 지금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지금 창세기 1장의 내용을 지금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정리해놓고 지금 제가 미리 녹음한, <laughs> 제 목소리로 녹음한 그 창세기 1장을 같이 읽을 때에 그 빨간색으로 형광펜을 친 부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좋았더라 하는 부분은 제가 빨간색 형광펜으로 정리를 했고, 또 이 파란색 형광펜으로 정리한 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대로 순종해서 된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은 제가 파란색 형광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대상에 대해서는 그 노란색 형광펜으로 정리를 했는데, 이후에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바로 이 시간 이후로 바로 같이 읽고, 자, 우리 오늘 하루 말씀 안에 승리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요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그 다짐하는 의미라서 또 이 서로 권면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플랫폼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